자, 14번 문제 보십시다. 14번 문제는 개념 문제죠. 우리 개념 교과서에 있는 개념 문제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만든 문제입니다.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이에요. 실수는 항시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으로 나눠지죠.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런 실수가 나오면 이 실수를 정수분 얼마고 그 정수분을 찾아내고 나면 소수분은 본수에서 정수분을 빼준다는 그런 논리로 해서 소수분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주 내용은 항상 정수분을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우리가 전에서 강조했지만 루트 7, 루트 8 이거의 값이 대충 얼마 되는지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이라고 했죠. 그래서 전에 한번 기억 한번 해볼까요? 전에 또 잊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루트 5는 얼마였죠? 2.2 얼마 얼마였죠? 루트 6은 2.4 얼마 얼마였고, 루트 7은 2.6 얼마 얼마였고, 루트 8은 2.8 얼마 얼마, 규칙적으로 0.2씩 늘어난다고 이렇게 전에 배웠던 문제인데 기억나시죠? 이거 반드시 알아놓고 있으면 계산하기가 편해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지금 8에서 루트 7 이것은 어떻게 되죠? 8에서 2.4 얼마 얼마 빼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얼마입니까? 5.6 얼마 얼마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수분이 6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니, 정수분이 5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정수분을 반드시 이렇게 찾아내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정수분이 5고, 그러면 소수분을 표현할 때는 반드시 여수에서 정수분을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 내용에 대해서 이 문제를 만든다고 보시면 되고, 하나 더 해볼까요? 루트 8은 어떻게 되죠? 루트 8은 아까 했듯이 2.8 얼마 얼마예요. 그 다음에 루트 7은 2.6 얼마 얼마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두 개 더하시면 5.4 얼마 얼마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두 개 더한 것이 넘어간다는 소리죠. 보십시오. 요 둘이 더하면 이게 여기까지 알아놔야지, 예, 여기까지 알아놔야지 넘어간 수가 올라가는 수가 있다는 거. 두 개 더하면 올라가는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여수 모르면 올라가는 수를 찾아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알아셔야 돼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 두 개 더하면 오케이, 5.4 얼마를 이렇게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정수분이 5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5를 빼주면 소수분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런 관계들 때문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게 2.6 얼마 얼마, 이게 2.8 얼마 얼마 이렇게 아셔야 돼요. 오케이. 근데 만약에 루트 8 플러스 루트 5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이것은 이게 2.8 얼마 얼마고 이게 얼마죠? 2.2 얼마 얼마, 이것도 넘어가는 수가 있네요. 예. 그래서 넘어가는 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셔야 돼요. 오케이. 이거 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보면 이제 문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 바탕으로 해서. 자, 실수 x의 정수분을 fx, 소수분을 gx, 함수로 표현했네요. 그래가지고 a, b 값이 있고요. 그래서 이거의 정수분, 소수분을 찾아라 이 말이구만요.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정수분 먼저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A 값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A 값이 이게 3에서 2 루트 1 빼주니까 루트 2 값이 얼마죠? 1.4 얼마 얼마 맞죠? 루트 3의 값은 1.7 얼마 얼마. 이것도 좀 머릿속에 담아 있어야만 문제가 가능한 거예요, 해결이. 그래서 A 값은 3에서 1.4 얼마 얼마를 빼주면 1.6 얼마 얼마예요. 그래서 정수분이 1이다. 오케이. 소수분은 이수에서 정수분 빼주면 된다. 이런 논리. 그 다음에 루트 3 1.7 얼마 얼마에다가 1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2.7 얼마 얼마네요. 오케이. 그럼 정수 분야가 2고 소수 분야는 이수에서 1 정수 분야를 2를 빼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 내용은 이거 찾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에 속해요. 기본 개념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반드시 이거 알아야만 문제가 풀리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을 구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은 어떻게 되죠? FA는 1이죠. 그 다음에 GB는 이거니까 이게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됐겠네요. 오케이. 그 다음에 FB는 또 FB는 2네요. FB는 2고요. 그 다음에 GA는 2수니까 얼마입니까? 2 빼기 루트 2가 됐겠죠. 이렇게 2 빼기 루트 2가 됐겠네. 이거 계산해 주면 얼마냐 이 말이에요. 이 문제는 이거 계산해 주면 얼마냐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된 겁니다. 이렇게. 그래갖고 이거 유리화만 하시면 최종답이 나오겠죠. 오케이. 이 문제도 중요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내용들요. 정수분 찾는 훈련, 이거 정수분을 찾는 훈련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14번 마칠게요.